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무역전쟁이 바로 오늘 새벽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미국 대 중국, 세계 최대 경제대국 두 나라가 이제 관세로 공격과 보복을 시작하게 됩니다. 오늘 막 시작된 무역전쟁은 당분간 확전으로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향이 국제경제를 비롯해서 미국과 중국의 경제, 정치 큰 영향이 미칠 것이고 기업은 물론이고 소비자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트레이드 워라는 것 이미 예견이 되어 왔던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전 당시부터 공약을 했던 사항인데 문제는 이 무역 전쟁이 고조되면은 궁극적으로 과연 누가 승자가 될 것인가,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현재로서는 확실한 답이 없고 여러 가지 예상만 무성합니다. 첫째로는 미국의 경제력이 세계 최고이기 때문에 미국이 궁극적으로 이기게 될 것이다 하는 예상이고, 또 다른 쪽에서는 중국 측에서 우리의 경제력이 신축성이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지 않는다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일부 경제학자들의 의견인데 승자는 없다. 결국 한동안 치고받고 하다가 협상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협상은 양측의 얼굴 세우기, 체면치레 정도에서 그칠 것이다. 이런 여러 가지 전망과 예상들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양측이 서로 대결 국면이고 협상의 조짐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막 시작이 되고 있는 무역전쟁 어떤 상황인지, 또 소비자를 비롯한 각계에 미칠 영향은 어떤 것이 될지, 또 승자는 과연 궁극적으로 누가 될 것인가 하는 어떤 전망들이 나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의 분노는 미국이 중국에게 무역으로 3,750억 달러라는 거금의 적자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원인이 불공정 거래 때문인데 지적산업에 대한 속임수라든가 정부 지원의 부당성이라든가 중국 내에 활동하고 있는 미국 기업의 활동 제약, 이런 것 때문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는 선거 전과 그 후에도 중국이 미국을 강간하고 있다, rape하고 있다, 죽이고 있다, 킬링하고 있다 라고 매우 거친 용어로 비난을 계속해 왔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중국 측이 미국에게 협상을 제안했고 3라운드의 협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중국이 미국의 상품 구매를 늘리겠다라는 제안까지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거부하고 결국 관세 부과를 통한 무역전쟁, 이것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0시 1분에 340억 달러에 해당하는 중국 상품에게 관세 부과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곧 160억 달러 상품에 대해서 추가 관세를 부과하게 될 것이고 이런 강경 자세를 보였습니다. 이 중국 측의 반응입니다. 물론 미국의 관세에 상응하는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미국의 대중국 수출품들이 많이 있는데 이 중에 돼지고기라든가 콩, 이런 농산물, 또 자동차 등의 당장 관세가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무역전쟁이 가속화가 되면은 어떤 영향이 있게 될 것인가? 첫째는 전 세계 경제의 공급선, 서플라이 라인의 파급 영향이 크게 됩니다. 또 기업들의 부담이 상승하게 되고 또 소비자의 부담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적인 증시가 또 한바탕 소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에어포스 원에서 기자들과 만나서 무역 관세 부과는 확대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무역 전쟁이 단시일 내에 끝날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무역 마찰이 어떻게 결론이 날 것인가에 관심이 쏠리게 되고 수많은 전망과 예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첫째는 미국의 승리로 끝날 것이다 라는 예상입니다. 미국의 경제가 최강이고 누구도 상대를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경제권이기 때문에 장기전으로 무역 마찰이 빚어지게 되면 결국은 미국이 이긴다. 결국 수출에 의존하고 최근에 성장 둔화를 겪고 있는 중국이 손을 들게 될 것이다. 그런 예상이 강합니다. 물론 중국 측에서는 여기에 대한 반론이 있습니다. 중국의 현재 경제 체제는 신축성이 강하고 미국의 관세 공격이 중국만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니지 않겠느냐. 전 세계 내지는 미국 자신도 피해를 보게 된다. 고로 승자는 없다. 그런 지론을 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이 손을 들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도 있습니다. 우선 미국의 산업 전반에도 악영향이 미치게 되는데 특히 농업 분야, 제조업 분야, 그리고 고용에도 고통을 느끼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은 미국의 기업이라든가 미국 소비자들의 불만이 고조되고 또 그렇게 되면은 정치권이 자유스럽지 않게 될 것이다. 그런 전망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기에 대한 또 반론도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 지론대로 이 무역 전쟁은 이미 과거에 치루어졌어야 할 일이다. 이대로 그냥 가면은 미국의 경제가 돌이킬 수 없이 손해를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역 전쟁이 확전이 되고 장기화되면은 미국이 중국을 쉽게 이길 수 있을 것이다 하는 자신감의 피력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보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충분한 지지 세력을 확보하고 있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2016년 선거전 당시의 승리 요인도 이것이 한몫했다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세계 최강국의 위치를 위협받는다는 것, 이것은 미국 국민들이 좋아하지 않는 굉장히 강력한 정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결국 싸우다가 face saving, 체면치레 정도에서 타협이 될 것이다. 그런 예상도 있습니다. 우선 미국의 대무역 적자가 심화가 되는 것은 숫자로 확실히 증명이 됩니다. 그러나 Federal Reserve의 2011년도 보고를 보면은 Made in China 상품 1달러에 55센트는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미국에 떨어진다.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각종 서비스라든가 유통 과정에서 미국이 손해만 보는 것이 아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무역 전쟁이 벌어진 이상 협상으로 마무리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우선 미국 측은 이 무역 마찰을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중국이 Made in China 2025라는 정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부가 수천억 달러를 사기업에게 지원해서 특정 기업들을 세계 최고로 만들겠다는 의욕적인 목표입니다. 예를 들면 로보틱스, 그러니까 로봇 산업이라든가 electronic car, computer chips 이런 분야에서 중국이 세계 최고의 수준을 만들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중국 정부의 그 정부 지원이 공정한 경제 행위에 어긋난다 하는 반론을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지원을 중단하라 하는 요구를 하게 되는데 이것을 중국이 선뜻 수용하기가 어려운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무역 전쟁을 여러 전선에서 한꺼번에 펴게 됩니다. 철강, 알루미늄, 그리고 solar panels, washing machine 이런 것들을 놓고 캐나다, 멕시코, European Union, Japan과 대결 상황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작년 수출 총액이 1조 5,500억 달러입니다. 오늘 시작된 마찰은 340억 달러 정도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사실은 별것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이것이 얼마나 확전이 되고 또 얼마나 미국의 고통이 뒤따르게 될 것인가. 미국의 기업들이 부담을 느끼게 되고 소비자들이 월마트에서 타겟에서 얼마나 불만을 느끼게 될 것인가. 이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무역전쟁은 지금 막 시작 단계에 있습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7월 6일 금요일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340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제품 818개 품목에 대해 25% 관세를 부과해 미국과 중국 간 무역 전쟁이 공식적으로 시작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먼저 340억 달러치에 대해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며 나머지 160억 달러 규모에 대해선 2주 이내에 관세가 매겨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도 340억 달러 상당의 미국산 농산물, 자동차 등 545개 품목에 25%의 보복 관세를 매기며 맞대응에 들어갔습니다. 미중 간 충돌이 격화되면서 특히 글로벌 공급망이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혈세 낭비와 부정청탁 논란에 휩싸였던 스캇 프루잇 환경보호청장이 어제 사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트윗에서 스캇 프루잇 청장의 사직서를 받아들였다며 스캇은 훌륭하게 업무를 했고 그것에 대해 항상 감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원에서 인준을 받은 앤드류 휠러 부청장이 오는 9일부터 청장 대행을 맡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태국 북부 치앙라이주 탐루엉 동굴에 갇힌 유소년 축구팀 선수들과 코치 구조 작업에 참여했던 태국의 전직 해군 네이비실 대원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태국 해군 네이비실 사령관은 예비역 잠수대원인 사만 푸난이 동굴 세 번째 공간에 산소 탱크를 전달하고 돌아오던 도중 산소 부족으로 의식불명 상태에 빠져 병원으로 이송된 뒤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령관은 그는 자발적으로 구조 작업에 동참했다며 한 명의 귀중한 동료를 잃었지만 우리는 임무를 계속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캘리포니아를 비롯해 콜로라도주 등 중서부 지역에서 대규모 산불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해 산불 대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북가주 새크라멘토 북서쪽에서 지난달 말 시작된 산불이 급속도로 확산된 가운데 콜로라도주에서는 주 역사상 세 번째로 큰 규모의 산불이 걷잡을 수 없이 번지고 있고 유타주에서도 대규모 산불이 일어나는 등 중서부 지역이 잇단 산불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산불은 이들 지역의 고온 건조한 기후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강풍까지 심하게 불면서 대형 산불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카고의 폭력 범죄에 항의하는 시위가 내일 오전 댄 라이언 하이웨이 상에서 벌어집니다. 마이클 프레이저 신부 등이 주도하는 이 시위에는 약 1000명의 시위대가 참가해 댄 라이언 하이웨이 67가에서 79가까지 약 1.5마일을 행진할 계획입니다. 주 경찰국은 이들을 체포하겠다고 경고했으나 시위대는 시민 불복종 시위를 강행할 방침입니다. 범죄 다발 지역 시민들은 주지사와 시장과의 범죄 대책 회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격리 수용된 불법 입국자 가족이 판사의 명령에 의해 시카고에서 재회했습니다. 이 브라질 출신 가족은 남부 국경에서 격리됐는데 연방 판사가 시카고에 수용되어 있던 10살 디에고를 그의 어머니와 재회하도록 명령해 재회가 성사됐습니다. 2,000명 이상의 격리된 어린이들의 가족 재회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미시간 호수의 보트 숫자가 크게 줄고 있습니다. 몬로와 31가에 있는 보트 계류장의 보트 수가 2008년 recession 이후 계속 감소돼 금년 몬로 하버의 계류 보트 수가 과거 980개에서 390개로 감소됐습니다. 이는 고가의 보트 구입비와 계류 경비 등의 부담을 느껴 보트 스포츠 애호가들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맑고 화창한 날씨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76도, 밤 최저 59도. 주말인 내일과 주일에도 맑고 화창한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토요일 낮 최고 82도, 밤 최저 62도, 주일 낮 최고 87도, 밤 최저 65도. 다음 주 월요일도 계속해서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91도, 밤 최저 70도입니다.